그 학생 나와서 한두 사람도 데려올 수 없어요. 동네 가정에서. 기도하고 우리가 힘을 쓰면 데려올 수 있어요. 내 어린 양을 먹여라. 마태 24장
45절.
45절 한번 보세요.
그러면 누가 충성되고 지혜로운 종이 되어 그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주겠느냐? 그의 주인이 와서 이렇게 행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은 복이 있다.
예, 누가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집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주겠느냐. 주인이 올 때 그 종이 복이 있다. 하여간 주일학교 다 전도하라. 온 교인 전체가 주일학교에 의해서 기도하고 전도해야 돼요. 자기네 아이들도 안 데리고 나오는 가정이 있어요. 이제 좀 크면 데리고 나온다는 거예요. 작은 아이들은 집 가까운 다른 교회 나가도 가만 둬주고 자기만 나와. 이러면 큰 데는 우리 교회로 인도하려고. 그건 호상이에요, 호상. 아들이 크면 올 것 같아요? 성강교회도 그런 가정 덜 있었는데 아이들 데리고 오려고 해도 아이들 가까운 교회 나가야 되는 거예요. 영락교회 나간다는 거예요. 아이들 또 침례교회 나간다는 거예요. 어떤 가정 좀 크면 데려온다는 거예요. 지금 가들이 다 컸는데 한 30세 넘어서 가들이 올 것 같아요? <laughs> 오긴 뭐예요? 한 사람도 안, 한 사람도. 또 영락교회 나가는 아이들 또 있었는데 자기네 집산에 손자인데 아들들 데리고. 근데 나가다가 영계에 나가던 아이들이 가들이 컸으니까 올 것 같아요? 그걸 가는 데마다 영락교회만 찾아가요. 미국 가서 영락교회만 찾아가요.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아예 하나님 말씀 바르게 가르쳐야 돼요. 아이들도 성경 말씀 배워주면 다 알아요. 회개하고 예수를 믿어야 구원한다고 가르쳐주니까 어린 아이들이 유치부 아이가 집에 돌아가서 자기 할아버지 귀에다 대고 회개하라. 아니, 할아버지가 깜짝 놀래. 아, 야가 왜 이래? 회개하고 예수를 찬양하라 그런다. 아이들은 배워주면 다 하는데 왜 어른들이 못하고 있어? 옆에 있는 사람들 어디